그대와 나 소통하는 강서복지관, 우리 모두 행복하게 강서복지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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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안녕하세요. 강서복지관 노래교실 회원 여러분 반갑습니다. 여러분의 선생님 윤나경입니다. 자, 즐거운 명절, 추석 명절 잘 보내셨습니까? 자, 가족들과 친지들과 좋은 얘기 많이 나누시면서 맛있는 음식 많이 드시고 행복한 시간 어, 가지셨습니까? <laughs> 자, 이제는 일상으로 다시 돌아와야 되지 않겠습니까? 이제 다시 우리들의, 우리들만의 또 시간으로 가는 겁니다. 자, 노래교실 열어보겠습니다. 자, 길가에 흐드러져 있는 요즘 코스모스 많이 보죠? 자, 그 코스모스를, 코스모스를 생각하면서 코스모스 피어있는 길 노래로 여러분들 음정에 맞춰서 한번 가도록 해보겠습니다. 자, 큰 소리로 코스모스 피어있는 길로 갑니다. 자, 박수 치면서 같이 불러보겠습니다. 갑니다. 갑니다. 자, 여기 가사가 보이죠? 가사 보면서 코스모스 한들 한들 피어있는 길, 향기로운 가을길을 걸어갑니다. 기다리는 마음같이 초조하여라. 단풍 같은 마음으로 노래합니다. 길어진 한숨이 이슬에 맺혀서 찬바람 미워서 꽃 속에 숨었네. 코스모스 한들 한들 피어있는 길, 향기로운 가을길을 걸어갑니다. 자, 코스모스 피어있는 길 우리 옛날에 많이 불렀죠? 자, 우리 길가에 지나가면 요즘 코스모스가 너무 많이 피어있습니다. 자, 다시 우리들의 옛 시절을 생각하면서 이 노래 이 절 같이 들어가 봅니다. 길어진 한숨이 이슬에 맺혀서 찬바람 미워서 꽃 속에 숨었네. 코스모스 한들한들 피어있는 길, 향기로운 가을길을 걸어갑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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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수, 박수 치시고, 자, 코스모스 피어있는 길, 자, 열심히 잘 불러보았습니까? 자, 이 노래를 부르시면서 우리 목청을 다시 가다듬으면서 다시 한번 또 두 번째 노래로 들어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자, 노래 들으시면서 큰 소리로 박수 치시면서 어, 이렇게 많이 움직이면서 노래를 부르셔야 됩니다. 많이 움직이면서 흔들어가면서 노래를 부르면 노래도 잘 나오고 어, 내 목도 건강해지면서 나의 몸도 건강해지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두 번째 노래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추석이 지났으면 또 우리들의 일상으로 돌아와서 우리들 친구들과 보약 같은 친구들과 만나는 시간을 또 가져야 되겠죠? 자, 노래교실에서 우리 또 보약 같은 내 친구들을 만나러 가는 겁니다. 자, 보약 같은 친구 한번 또 들어가 보면서 우리가 다시 또 어, 가도록 해보겠습니다. 보약 같은 친구 큰 소리로 따라 부르십니다. 자, 갑니다. 큰 소리로 부릅니다. 보약 같은 친구 갑시다. 해, 해. 박수 박수 치고 몸 흔들고 짜짜 쿵짜 쿵짱 짜 쿵짜 따라라랄라라. 같이 가세 보약 같은 친구야. 준비 하나 둘 셋 넷. 아침에 눈을 뜨면 제일 먼저 생각나는 자네는 좋은 친구야. 짠짠 짜라짠짠짠짠 피 한 방울 섞이지 않은 우리 두 사람 전생의 인연일 거야. 자, 자식보다 갑니다. 자식보다 자네가 좋고 돈보다 자네가 좋아. 자네와 난 보약 같은 친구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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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는 날까지 같이 가세 보약 같은 친구야. 자, 보약 같은 친구 좋다. 얼씨구.
해, 해. 자, 우리 친구들과 같이 추석이 지났습니다. 다시 만나서 보약 같은 내 친구들과 같이 손을 잡고 즐겁게 노래 부른다 생각하시고 이 노래 크게 따라 부르면서 이 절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준비 갑니다. 준비하고 하나 둘 셋 넷. 사랑도 해봤고 이별도 해봤지. 사는 거 별거 없더라. 언제 갈지 모르는 인생 우리 둘이서 웃으며 살아가 보자. 자, 해, 해. 자식보다 자네가 좋고 돈보다 자네가 좋아. 자네와 난 보약 같은 친구야. 아, 아, 사는 날까지 같이 가세 보약 같은 친구야. 자식보다 다시 갑니다. 자식보다 자네가 좋고 돈보다 자네가 좋아. 자네와 난 보약 같은 친구야. 아, 사는 날까지 같이 가세 보약 같은 친구야. 한 번 더. 같이 가세 보약 같은 친구야. 같이 가세 같이 가세 보약 같은 친구 친구. 자, 보약 같은 친구. 음. 자, 우리 열심히 크게 큰 소리로 불렀던 기억이 나죠? 자, 그때를 다시 생각하면서 친구! 다시 우리는 보약 같은 친구들을 또 이렇게 또 만나러 왔습니다. 자, 그래서 다시 이제 또, 어, 세 번째 노래로 들어가야 될 것 같아요. 자, 세 번째 노래도 여러분들과 같이 즐겁게 또 큰 소리로 저랑 같이 불러보는 겁니다. 어, 그래서 내 나이가 어때서 하는 노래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내 나이가 어때서요? 우리는 아직 청춘이다. 어떻게? 제가 노래교실에서 말씀하셨죠? 나는 아직 청춘이다. 나는 아직 청춘이다. 우리는 아직까지 청춘입니다. 팔십 세부터가 중년이라고 합니다. 어, 백 세 시대니까 팔십 세부터가 중년입니다. 우리는 어떻게? 아직 청춘이다. 아셨죠? 자, 내 나이가 어때서? 큰 소리로 박수 치면서 들어갑니다. 내 나이가 어때서? 갑니다. 갑시다. 큐! 가자. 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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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헤. 짜잔, 짜, 궁짜.
여러분들의 음정에 맞췄으니까 얼마든지 따라할 수 있습니다. 노래를 많이 부르시면 건강해집니다. 자, 갑니다. 준비하시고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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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나이가 어때서 사랑의 나이가 있나요? 짠짜 셋, 넷. 마음은 하나요. 느낌도 하나요. 그대만이 정말 내 사랑인데. 자, 셋, 넷. 눈물이 나네요. 내 나이가 어때서. 셋, 넷. 사랑하기 딱 좋은 나이. 사랑하기 딱 좋은 나이입니다. 셋, 넷. 어느 날 우연히 거울 속에 비춰진 내 모습을 바라보면서 세월아 비켜라, 내 나이가 어때서 사랑하기 딱 좋은 나이인데. 헤헤, 사랑하기 딱 좋은 나이입니다. 우리는 청춘이다. 나는 아직까지 청춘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서 자, 이 노래를 다시 한번 옛날을 생각하면서 크게 불러봅니다. 나는 아직까지 청춘이다. 자, 이 절 준비하시고 준비. 하나, 둘, 셋, 넷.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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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나이가 어때서 사랑의 나이가 있나요? 셋, 넷. 마음은 하나요. 느낌도 하나요. 그대만이 정말 내 사랑인데 눈물이 나네요. 내 나이가 어때서 사랑하기 딱 좋은 나이인데. 짜자자 셋, 넷. 어느 날 우연히 거울 속에 비춰진 내 모습을 바라보면서 세월아 비켜라, 내 나이가 어때서 사랑하기 딱 좋은 나이인데. 한 번 더. 사랑하기 딱 좋은 자, 사랑하기 딱 좋은 나이입니다. 박수. 자, 박수 치시고. 자, 사랑하기 딱 좋은 나이, 우리 나이가 어때요? 자, 지금부터 우리는 청년이다, 우리는 중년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서 내가 마음먹기 나름입니다. 그죠? 내가 건강하다 생각하면 건강한 거고, 내가 아직 청춘이다 생각하면 우리는 청춘입니다. 자, 뭐든지 나는 아직 지금부터 이제 청춘이라는 생각으로 우리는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이 노래 세 곡으로 여러분들과 같이 인사를 했습니다. 자, 그러면 어, 이거, 이 영상을 다시 또 반복하면서 여러분들 다시 저랑 같이 반복하면서 또 들어보시고 또 큰 소리로 따라하시고 또 들어보시고 큰 소리로 따라하시고 이렇게 해서 나의 젊음을 찾아가는 겁니다. 다시 만날 그때까지를 생각하면서 다음 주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서 수업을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